관악산 자락에 위치한 서울대학교의 아침. 젊음이 가득한 이곳에 한 중년의 신사가 들어선다. 설레임 반, 초조함 반으로 캠퍼스를 둘러보는 표정이 예사롭지 않다.
아, 지금 서울대에 우리 딸이랑 데이트하러 와요. 이 세상에 하나뿐인 우리 딸이 서울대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딸 저기 있다. 알아야. 이제 뛰어간다.
항상 보는 딸인데 뭐가 그리 반가운지. 한달음에 달려가는 창교 씨.
그럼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그 부장각이 그 역사 연구하는 조선시대
오랜만에 짬을 내어 딸과 함께 봄나들이를 나선 길.
아, 그 연구원으로?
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국사학과 졸업하면 여기로 많이 와.
음, 아,
그래서 여기서 연구하고 뭐
아빠도 하고 싶었어?
그때 꿈이 그거였지.
음, 근데 인생이 이렇게 달라졌네.
역, 어, 그렇지. 그게 인생이 달라졌지.
딸 아라씨에게 아버지의 젊은 시절을 알려주고 싶어서다.
그래도 아빠는 살아있잖아. 바로 여기서 무슨 책 읽어?
요새?
어.
나 번역책
아, 참 번역 다 했어?
하고 있어.
어.
주변에 소문난 독서가답게 창교 씨는 아라씨가 읽는 책에 관심이 많다.
그 내, 내용이 어떤 건데?
아, 성차별이랑 전쟁.
예.
책을 좋아하는 두 사람의 발길이 향한 곳은 중앙도서관.
이제 재밌는 게, 어, 학생들 못 모이게 하려고 나무를 심은 거야.
응. 아, 진짜?
예전엔 그냥 다 잔디였거든.
아,
딸과 함께하니 잊은 줄 알았던 옛 이야기가 절로 나온다.
좀 불편하게 하려고 하는 거지. 저쪽에 학생이 가지고 요 위에 턱이 있잖아. 그 사람이 저희 창문에서 로프를 달고 일로 내려와.
음, 음, 음,
그러면 그, 그거를 경찰이 체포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잖아. 근데 그래봤자 오 분이야.
음, 음.
그거 하려고 여기서 내려오는 거지.
시간 끌려고?
어, 그래서 그 오 분에라도 뭐 군부독재 타도하자 뭐 이런 이제 외치고 주장하려고.
아, 외치려고?
그럼 저렇게 하면 밑에 이제 학생들이 그걸 보고 모이기도 하고.
음, 아,
그런데 이제 뭐 경찰 체포 쏘고 그러면 금방 해산하지. 그 재수해서 팔십일 년도에 서울대 입학을 했는데, 어, 그때 이제 그 꿈이 역사 교수가 되는 게 꿈이어서 서울대 인문대학에 입학을 했고, 그 제가 일 학년 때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오월 이십사일 날 여기 위에 중앙도서관에서 어, 그때 경제학과 사 학년이었던 김태훈 선배가 투신을 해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그걸 제 바로 앞에서 떨어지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내가 앞에서 봤다니까.
그 우연히 가다가?
그치.
어,
신입생인데 우연히 가다가 보고, 근데 떨어지자마자 바로 경찰이 이제 최루탄 쏴서 시신을 수습해, 시신을 자기들이 가져가 버린 거야.
못 가져가게 하고. 어,
그러면 그 자리에는 피가 흥건하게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모래로 덮여져 있고. 그래서 아빠 기억에는 그 피 묻은 모래를 담아서 아빠가 봉투에 넣어서 그때 이제 기숙사 살았었는데 밤새 엉엉 울었던 기억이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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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뭐 이제 그런 게 아빠 인생의 전환점이 됐었지.
그날의 경험은 선생님이 되고 싶었던 창교 씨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왜 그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야 하는가. 뭐 그러다 보니 독재, 그 나 개인을 위해서 이렇게 뭐 역사 교수가 된다거나 공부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지, 있지 않느냐. 그리고 세상을 먼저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어쨌든 독재 정권을 끝내야 된다. 뭐 이런 이제 생각 때문에 학생운동을 하게 되었죠. 예.
자신의 삶보다 절박했던 시대의 고민은 청년 정창교를 민주화 운동의 길로 이끌었다.
이게 알아? 천구백팔십칠 영화 봤지?
안 봤어.
응? <laughs> 그 천구백팔십칠 영화에 남영동 대공분실에 끌려가서 고문으로 뭐 탁친이 역하고 죽었다.
음, 음, 음.
그 민주주의라는 게 피를 먹고 사는 나무라고 표현하고 그러는데, 음, 희생이 있어야 되는 거, 그걸 우리가 기억해야 역사 진전되는 거거든.
희생이 있어야 음,
그러니까 작년에 아라랑 같이 우리 광화문 광장에 자주 갔었잖아. 촛불 시위로.
음.
그래서 그런 민주주의를 기억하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 같아. 그래서 이제 관악구에서도 박종철 열사가 학교를 다녔고, 어, 또 살았던, 생전에 마지막 살았던 그거를 이제 기억하게 하는 그런, 음, 그런 걸 하는 거지.
기념관을.
아버지와 딸의 대화는 과거에서 시작해 미래의 가치로 넘어간다.